네, 안녕하세요. 서드사인입니다. 그러면 저번에 했던 프랑스 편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사람들이 좋아하는 정책들을 해서 백 퍼센트를 만들어서 상대방 정당을 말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House expansion, relaxing, keep it planning restricted. 오케이. 일단은 뭐 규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사람들 너무 잘 나가고 있어. 잘 나가고 있다는 건 좋지 않다는 뜻입니다. 네. 어, pollution이 계속 문제가 되는데, 음, pollution 같은 경우에는 일단 car usage로 잡을 수가 있으니까 잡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천식이 결국 pollution으로 유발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놔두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Organized Crime은 왜 안 줄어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놔두도록 할까요? 사실 아, Law and Order에 들어가서 gated community라던가 인터넷 센서십, tap wire, wire tapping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올리면 범죄는 확실하게 줄어듭니다. 그쵸? 근데 왜 안 하고 있었을까요? 해보죠. 어, 예. 에, gated community를 하면 일단은 crime이 줄어드는 건 있는데 뭐 민주주의자들이, 아니 그러니까 그 자유주의자들이 싫어하는 건 있어요. 근데 우리의 최대 고객이 자유주의자들이긴 한데 결과적으로 그게 범죄를 줄여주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 아, market meltdown. 참 쓸데없는 것들이 많이 생기네요. 왜 unemployment는 올라가지? Market meltdown 때문에 그런 건가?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구십칠 점 칠 퍼센트까지 지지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을 하면 됩니다. 어, gambling이랑 <laughs> ban divorce도 있어? 재밌네. 어, 그래요. 아, gambling을 사람들이 하려고 하니까, 아, 저거 올리고 싶은데 지금 당장 올리면 안 되는 이유가 저거를 올리면 저거를 막을 사람들이 없어져요. 예를 들어서 Armed Police라던가 아이디 카드라던가 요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저 사람들을 막을 수 있는, 저 사람들이 이제 범죄를 저질렀을 때 막을 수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거든요. 근데 현재 그런 정책 자체가 없기 때문에 당장 올리는 건 좀 문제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Ban livestock import. 어, 이것은 음, 뭐 문제가 있는 가축류, 가금류들을 들어오는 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굳이 들어올 필요 없지 않을까요? 내부 소비로 가능하지 않을까? 프랑스 정도면? 이게 아니지. 자, 이제 아까 했던 못했던 Armed Police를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최대한으로 올려서 범죄율을 제로로 만들어 보고요. 그러면 이제 capital이 팔밖에 안 남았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빨리 진행해서, 자, 응? Public service 공공 왜? 왜, 왜 나갔지? 뭐 좋은 소식으로는 pollution이 해결이 됐다고 하니까 이제 천식도 줄어들 겁니다. 이거는 뭐 문제가 안 되고 있고요. 이거 역시 Organized Crime 역시 줄어들 겁니다. 근데 이상하네. 저번에 우리한테 완전 충성적인 애로 고르지 않았나? Public Service. 어, 제일 높은 애가 사 점 육이죠? Public Service, Public Service 없구나. 사 점 이에 Public Service가 있네요. 이 친구로 할까요? 친구로 하죠. 지금 나머지 사람들을 보면 오 점 영, 오 점 영, 오 점 영, 오 점 영, 오 점 영이 네 명이나 있고, Transport가 우리를 좀 안 좋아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얘 성향이 religious 성향이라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저 사람은 나갈 사람이니까 신경 크게 안 써도 되고, 어... 알코올 tax, 아 gamble tax 같은 거 없나? 사실 그런 쪽으로 좀 올리면은 이게 도움이 되긴 되거든요. 일단 space program 같은 거 올리겠고요. 일단 한 턴을 넘겨보겠습니다. 그쵸? 지금 범죄가 사라졌고요. 일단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긴 합니다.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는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지율을 올려볼까요? Speed camera. 아, 하죠. 못할 거 없지 뭐. 지엠 Food, 아, Generate, Gen, Genetic, 아, Modifi-, Modified Food? 맞나? 아, 제, Genetic이 아닌가? 아무튼 Allow, 뭐 allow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 뭐 유전자 변형 거쳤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건 없을 것 같고, 자, 사람들이 모두 원하는 gambling 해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 하면 범죄율이 급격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Speed limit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살짝 올랐죠? 아까, 어, 아까와가 구십삼 퍼센트 아니구나. 아까 구십일 퍼센트까지 내려가는데 지금 구십삼 퍼센트로 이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현재 이 프랑스의 상태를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은 중산층이 <laughs> 망했어요. 중산층이 happy하지 않은 나라야. 그러니까 어, middle income은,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들은 그나마 좀 살만한데 중산층이 못 살고, 못 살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좀 좋게 좋게 해주는 그런 정책들이 생겨나야 됩니다. 근데 중산층은 어떻게 도와주냐? 일단 사람부터 늘리도록 하죠. Marriage Tax Allowance를 해서 사람들이 최대한 많이 결혼을 하게 해서 세금을 <laughs> 늘려봅시다. 아, 또 이러네. 일단 unemployment가 내려간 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지디피가 같이 떨어진 것이 문제긴 하지만 그렇고요. Tax 관련해서는 tax가 아니라 Health Tax Credit 관련된 거를 지금 올려도 되거든요. 아, 이거 말고 그거 없나? Public service에 welfare 아니고 economy 아니고 어디 있을까요, 그게? 어디 있을까? 에이, 모르겠다. 그 tax에 보면은 내가 이미 그걸 했었나? Graduation 관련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좀 더 좋게 좋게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그런 정책이 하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미 했구나, 요거. School tax credit. 네, 됐습니다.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갑시다. 이제 중산층들이 우리를 좀 좋아지려고 할 겁니다. 구십육 퍼센트까지 올랐고, 천식 드디어 사라졌습니다. 천식 사라졌고, landmine. 우리가 뭐 군수물자 만드는 나라는 아니니까 ban하죠. 지디피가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왜 이렇게 인기 있는 것들이 있구나. Ban Private Education. 사교육을 죽이도록, 어이구야, 죽이도록 해볼까요? 이제 사교육 죽이고 공교육만 있는 그런 묘한 나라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뭐 그리고 이제 짬나는 capital로 요렇게 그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캠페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남네. 좀 인기 있는 거 없나? Free Parenting Class 이런 거는 사실 육아교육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많이 해줄수록 좋고요. 아, 그래도 남네. 뭐 턴을 넘기겠습니다. 좀 모아서 센 거 하죠. 자, 이 Organized Crime이 다시 생겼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gambling을 최대한 맥시멈으로 지금 줘서 요게 생긴 거거든요. 그렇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일단 patent는 오케이 해주고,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딱 요 상황에서 gambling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Witness Protection Program으로 잠시 동안은 아, 내려가긴 할 텐데, 그게까지, 아니, 그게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 게, 요런 거 police drone이라든가 또 뭐가 있나? Torture usage by Secret Services 이런 거 <laughs> 해볼까? 미디어 센서십 아직까지 저런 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아, 보자. Wiretapping, private prison이 날려나? 이게 효과가 있을려나? 효과가 없을 것 같은데. Prisoner tagging을 할게요. 아, 근데 저게 별로 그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정책은 아닌 게, 아이고야, liberal들이 우리를 굉장히 싫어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닙니다. 막 쓰기엔 좀 그렇지만 지금 당장 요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다음 목표인 매춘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요. 음, Secret Court 이런 거는 좀 고위 공직자들의 문제를 다루는 거고, Police drone을 할까? 이거 하면 또 liberal들이 난리칠 텐데. 잠깐만. 그러니까 우리를 안 그래도 우리를 지금 그 싫어하는 친구들인데 더 이상 어, 문제를 일으키면 안 될 것 같아요. Armed Police, taser가 지금 맥시멈이고 또 police force를 최대한으로 올려봅시다. 그럼 어쨌든 간에 violent crime 자체가 줄어들긴 할 테니까 줄어들게 하고요. 아, 좀 더 강력한 어떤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네. 자, private healthcare 또한 금지를 시켜봅시다. 나라에서 하는 교육과 나라에서 하는 의료 행위를 제외한 모든 행위는 불법입니다. 지금부터. Oil drilling opportunity. 우리 기름 필요한가요? 어, 기름 파세요. 팔면 뭐 파면 좋지 뭐. 그렇게 하면은 일단 범죄율이 조금씩은 떨어지고 있는데 결국 요 witness program, protection program 때문에 떨어지는 걸 거거든요.
아, 저거를 좀 잡을 무언가가 필요한데, 아, police drone을 띄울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온갖 crime 관련 그 수치들이 내려가긴 합니다. 근데 liberal들이 우리를 점점 더 싫어하고 암살까지 올 수도 있어요. 지금 요거 보시면 Human Rights Society가 잠정적인 그 어떤 그 테러 집단 중 하나거든요. 우리가 너무 안 해줘가지고. Black market은 또 뭐니? 아니, 일단 Countryside Access Law 같은 경우에는 사유지에 들어가게 해달라 라는 건데, 아예 사유지에는 음? 그쵸. Private land is a private land 맞는 소리 같아요. Black market 같은 경우에는 unemployment benefit이 있어야 돼? 아, 근데 이거 이, 아, 이, 사실 이걸로 줄일 수 있으면 줄이겠는데, 아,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는 게 별로 좋은 게 아니거든요. 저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정책들이 없을까요? Law and Order에 있을까? Public service 없어요. 없어. Welfare에도 사실 ban second homeowners 요런 것들을 해도 별로 그렇게까지 도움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그래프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녹색불이 다 들어왔다는 거. 일단 health, education, crime, poverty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상 수치가 된 지 꽤 됐고, unemployment나 지디피 같은 경우에도 녹색불이 켜졌고, 이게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늘어드, 늘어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만, 어이? 바로 끝나네? 이거는 뭐 문제 안 되고, 요게 지금 문제거든요. Organized crime이. 이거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Wiretapping. 아, liberal들이 우리 진짜 싫어할 텐데 이러면. 그쵸? 뭐 black market 자체는 문제 없고요. Whaling, 프랑스 특산물 고래고기 올려봅시다. 아, organized crime 끝났네요. 끝, 끝, 끝났고, 이제 저게 줄어들면 잠시 또, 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몇 가지 것들을 해보고요. 출산휴가 같은 경우에는 뭐 최대한 주도록 합시다. 왜? 나 이런, 왜, 왜 flip-flop이지? 아니, 몰라. 내가 예전에 저거를 cancel을 했었나? 아니, 모르겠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그렇고, 음, agriculture, clean energy subsidy 같은 거를 올려줍시다. 어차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많지가 않아요. 결과적으로 지금 그 나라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는 단계는 지나간 것 같고, 나라를 좀 더 재밌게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 있느냐, 그리고 재밌게 발전을 시키되 그 상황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느냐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인터넷 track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은 tracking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인터넷 crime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organized crime도 끝났기 때문에 당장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중간 정산을 해보자면 다행히도 지금 어쨌든 간에 구십 퍼센트 선을 유지하고 있는 거 보면은 그렇게까지 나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 결과가. 자, 이제 prostitution 최대한으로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합법적으로 매춘과 도박이 가능합니다. 하, 괜히 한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일단, 일단 prostitution을 올렸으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도록 합시다. 어, capital이 최대한이 육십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좀 쓸 수 있는 것들을 써주고, 네, 뭐 여튼 잠시 일이 있어서 끊었습니다만, 에, 다시 돌아가 보자면 아직까지 별 문제가 없는 게 솔직히 이상하거든요. 이게 그 crime rate를 최대한 줄이는 정책을 쓰긴 썼어도 어쨌든 간에 prostitution을 하면은 조직화된 범죄가 바로 일어날 그런 어떤, 아, 모르겠어요. 군대를 올리면 prostitution이 줄어드나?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자, rent control을 올려서 private housing이 어차피 지금 제로니까 올리도록 하고요. 아예 capital을 육십까지 채워봅시다. 어, 유엔 대사관의 창을 international한 사람을 뽑도록 하죠. 어쨌든 간에 지금 외국과의 관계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아, 지금 보면은 육십이까지 올랐죠. 거의 맥시멈 상태까지 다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satellite road pricing을 해서 사람들에게 돈을 좀 더 걷어보도록 하고요. 일단 구십 퍼센트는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orporate Exodus가 생겼네. 헤헤. Toxic Waste Dump. 그러지마. 이거는 음, Maternity leave가 좀 세긴 세구나. Corporate tax를 쭉 내려버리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어, 이게 삼십삼억 정도의 어떤 그 효과가 있는데 잠깐만 봅시다. 지금 surplus가 굉장히 많아요. Corporate tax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여전히 이백억 이상의 surplus가 있고 우리나라 지금 재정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최대치를 찍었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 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놔둬도 돼요. 없애도 돼요. Corporate exodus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뭐 이제 바로 끝날 겁니다. 어, 바로 안 끝나나? Labor laws는 최대한 줄이는 쪽으로, 제 그러니까 가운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bor law가 하긴 그 프랑스가 pro union인 거는 뭐 예전부터 그랬고 그게 어쨌든 간에 파운데이션이니까 그렇고요. 좀 인기 있는 어떤 정책들 없나? Consumer right. Consumer right. 그래, consumer right하고 일단 liberal들의 어떤 환심을 좀 끌어야 되기 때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기, 아, 두 번째 임기 질 것 같진 않아요. 그쵸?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길 거기 때문에 이렇게 괜찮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Breakdown 팔십구 퍼센트네. 아, 조금 모자라네. 이전보다는 그래도 낮은 수치긴 하지만 지, 지금 운영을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싫어, 그러니까 지금 정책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없잖아 있는데, 그러니까 tobacco usage라던가 alcohol consumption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조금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은 무시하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임기 그 세 번째 임기에서는 마약을 <laughs> 합법화하도록 해볼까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는 성공적이었던 게, 음, 일단 알코올 이십, 아니야, 십팔 세 거야. 십팔 세 이상은 알코올 섭취 가능. 어, 합법적인 나라가 보장하는 매춘과 도박. 그것도 stake가 없으니까 걸 수 있는 제한이 없는 도박. 이제 마지막으로 마약까지 완벽한 사, 네 개의 다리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드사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